네, 오늘은 이제 우치무라 간조의 구안록 7번째 나눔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문제, 평안을 얻는 길. 나는 평안을 얻는 길을 알았다. 그러나 길을 안다고 반드시 그 길에 들어선 것은 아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은 나를 죄들에서 구원한다. 그러나 신앙 또한 하나님의 선물이다. 에베소서 2장 8절. 나는 믿어서 구원을 얻을 뿐 아니라 믿어졌기에 구원을 얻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평안을 얻는 길, 이 구안록을 이렇게 쓰게 된 거죠. 우치무라 간조가 자신의 간증을 가지고 이렇게 구안록을 쓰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이 구안록을 왜 쓰게 됐는지에 대해서 그 양현혜라는 이분이 해제를 이제 해놓으셨는데 이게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현의 해제, 죄의 실제를 극복하는 법. 우찌무라 간조는 근대 일본의 대표적인 기독교 사상가이자 사회사상가이다. 그는 1890년대에서 1930년대에 이르는 동안 수많은 성서 주석을 쓰고 무교회주의적 기독교 이해를 설파하며 일본 개신교계를 이끌었다. 뿐만 아니라 기독교적 세계관에 근거해 예리한 사회 비평 활동과 비전, 평화운동을 전개하여 근대 일본의 천황제 중심 공국주의적 제국주의의 흐름을 비판했다. 우찌무라 간조의 대표 저작은 초판이 간행된 것은 구안록 기독교 신도에 위한 회심기 이런 것들인데요. 초판이 간행된 것은 1893년 8월이었고 집필 시기는 1893년 4월에서 6월 하순경이었을 것이다. 그의 나이 32세 때였다. 나중에 이 책으로 회심한 한 중국인의 이야기와 관련해 우찌무라는 집필 당시를 회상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다. 고베에 사는 광동 출신 중국인 모모군은 일어에 능통한 사람이다. 그에 의하면 지금부터 3년 전에 헌책방에서 구안록을 오전에 사서 읽고 난 후 자신의 죄를 깨닫고 기독교 신자가 되었다. 이후 같은 중국 동포들에게 전도하여 작은 교회를 하나 설립하기에 이르렀다고 한다. 이 책이 오늘날 이러한 열매를 맺게 되니 참으로 은혜이다.
이게 이제 1919년 1월 14일에 일기에 이렇게 이제 썼죠. 구안록 이제 우찌무라는 이제 구안록 제17판이 나왔을 때 초판이 나온 이래 28년, 참 긴 세월이다. 십자가의 속죄 복음이 여전히 구안록에 쓴 대로 이제 십자가의 이 속죄 복음이 지금에도 전해지고 있다는 거죠. 구안록 17판이 나왔죠. 기독교 신앙과 사상의 기초가 되는 속죄 신앙을 논한 대표적인 신학 저술이고요. 우찌무라 개인의 속죄 체험과 구안록의 내용, 그 속죄론의 특징을 이렇게 소개를 하면 우찌무라의 속죄 체험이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우찌무라는 이제 어떻게 해서 속죄를 체험하게 되었냐면 아주 이제 그 신학교도 갔다 오고 그렇게 많이 고생을 했지만 믿게 된 지 아주 이제 14년이나 지난 다음에 기독교에 들어온 지 14년이나 지난 어느 날 실리 총장의 한마디가 우찌무라에게 결정적인 전기가 되었다고 해요. 우찌무라, 자네는 자네 마음속만 보니까 안 되는 거야. 자기 밖을 보아야 해. 왜 자기 성찰을 그만두고 십자가에 달려서 자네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는가? 자네는 어린아이가 나무를 화분에 심어놓고 그 성장을 보려고 매일 그놈을 뿌리째 뽑아보는 것과 같은 일을 하고 있네. 왜 하나님과 햇빛에 맡기고 안심하고 자네의 성장을 기다리지 않는가? 전형적인 속죄신앙을 표현하는 이 한마디가 1886년 3월 8일 우찌무라의 회심의 기반이 되었다. 그는 그날 일기에 자신의 회심을 이렇게 기록했다. 내 생애에서 참으로 중요한 날이다. 그리스도의 속죄의 힘이 오늘처럼 명료히 계시된 적이 일찍이 없었다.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일 안에 지금까지 나의 마음을 괴롭히던 모든 난제가 해결되었다. 그리스도는 나의 모든 부채를 지불해 주시고 나를 타락 이전의 최초의 깨끗함과 결백함으로 되돌려 주셨다. 이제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나의 의무는 예수를 믿는 것이다. 우찌무라의 행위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대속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신앙의 인.
신앙의인의 속죄론을 자신의 신앙적 고투를 통해 체험하기에 이르렀다. 신신학 논쟁과 구안록 집필. 우찌무라는 이러한 자신의 속죄 체험을 기반으로 1893년 구안록을 출판했다. 구안록은 1부와 2부로 구성되어 있다. 1부는 죄에서 벗어나려는 우찌무라 본인의 경험을 기술한다. 2부는 죄의 원리, 기쁜 소식, 신앙 이해, 낙원 회복, 속죄 원리 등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그의 속죄론을 서술한다. 그런데 우찌무라가 이러한 내용의 구안록을 1893년 저술한 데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었다. 1873년 메이지 정부는 도쿠가와 시대에 250년간 지속된 기독교 금제를 폐지했다. 이에 따라 다수의 해외 선교단체가 들어와 교파교회가 형성되기 시작했다. 독일의 합리주의적 해석을 도입하여 성서를 해석하고자 한 자유주의 신학과 역사 비평학도 그 즈음에 소개되었다. 스피너가 1885년에 일본에 입국해 동경에 복음교회와 신학교를 설립하고 월간 잡지 진리를 발간하면서 자유주의 신학은 더욱 활발하게 소개되었다. 또한 미국 유니테리언교에서 파견한 선교사들의 가르침도 크게 유행했다. 유니테리언 기독교의 관점이라는 수필을 이제 야노 후미오가 이제 기고를 했는데요. 여기에서 그는 성서 무오류설, 삼위일체설, 원죄설을 부정하는 유니테리언의 주장을 소개했다. 그는 합리적인 유니테리언교가 일본 사회에 매우 적합한 종교로 일본이 유니테리언교를 국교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주장했다. 자유주의 신학과 유니테리언교는 일본에서 신신학으로 불렸다. 신신학을 받아들인 많은 사람들 중에는 가나모리 미치토모와 요코이 도키오가 있었다. 나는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는 전 인류를 죄악에서 구하기에 충분하다고 믿는다. 또한 이제 또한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으면 신의 사랑은 도저히 인간의 마음에 이해될 수 없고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고는 인간이 도저히 신 앞에서 의롭다고 여기심을 받을 수 없다고 믿는다. 그러나 신학자들이 말하는 속죄설에 대해서는 나는 아직 어느 것 하나도 나의 이성을 만족시키는 설을 듣지 못했다. 즉 그는 그리스도를 신의 사랑을 인간에게 나타내는 사랑의 화신일 뿐이라고 이해하고 그리스도의 죽음이 인간의 죄에 대한 대속적 죽음이라는 속죄설을 부인했다. 인간의 죄에 대한 대속으로서 그리스도의 죽음을 말하는 전통적인 속죄설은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라는 야만시대의 보복적 사고에서 유래한 것으로 이는 신의 사랑을 훼손한다고 보았다. 또한 그리스도의 대속이란 이성적 사고에 의거한 합리주의에 반하는 신화적인 사고라며 부정했다. 나아가 그는 예수의 신성과 인성에 관한 논쟁에서 예수는 신의 아들이 아니라 단지 신인화합의 이치를 실현하기 때문에 그리스도라고 불리게 되었다고 주장하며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정했다. 당시 일본은 서구화를 지향하며 아시아에서 탈출하여 서구로 들어간다고 하는 탈아 입구의 시대였다. 그 시대를 관통하는 시대 정신은 인간 이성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에 근거한 합리주의였다. 기독교도 일본 재래 종교의 미신성과는 대조되는 합리성의 종교로 이해되었다. 따라서 구원론에서도 인간 이성으로 설명할 수 없는 신적 초월성을 모두 제거하려는 과도한 합리주의적 해석을 시도하는 신신학이 힘을 얻고 있었다. 신신학적 구원론에 대해 장로교 계열의 일본 기독교회의 저명한 지도자 우에무라 마사히사, 오자키 히로미치 등은 반박에 나섰다. 이게 이제 그 당시에 그래서 이제 우찌무라도 자신의 친구이기도 한 요코이가 신신학을 주장하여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간의 원죄를 부인하고 그리스도를 신인화합의 길을 가르쳐준 도덕적 스승으로 보면서 속죄론을 부정하고 있는 사태를 주목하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 구안록을 저술하여 인간의 이성으로 설명할 수 없는 신적 초월성을 제거하려는 신신학적 구원론에 대응해 기독교에서 말하는 속죄란 무엇인가를 분명히 하고자 했다. 이게 이제 그게 우찌무라 간조가 구안록을 쓴 이유죠.
그래서 보면은 이게 이제 보면은요, 우찌무라의 속죄론이 지닌 특징을 이렇게 몇 가지 살펴보면요. 첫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에 나타난 신의 정의와 사랑의 관계를 어떻게 볼 것이냐 하는 문제가 나와 있고요. 첫째는 인류에게 완전한 삶을 가르치는 것이고, 둘째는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제거하는 일이다. 전자는 구원의 최종 목적이고 후자는 전자로 인도하는 필요 수단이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죄들을 사면하고 난 다음에 완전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대속의 죽음에 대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는 것이라고 보았고요. 이렇게 해서 우찌무라 간조는 기독교의 신은 인간의 죄에 정의의 분노를 바라면서도 그 분노를 완화시키기 위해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게 했으며, 따라서 십자가의 의미는 인간의 죄에 대한 신의 공의로운 분노를 포함한 자기 희생의 사랑이라고 생각했다. 십자가에서 인간의 죄를 묻는 신의 정의와 자기 아들의 대속적 죽음을 통해 인간을 용서한 신의 사랑이 결합되었다고 보았다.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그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결합되었다. 이렇게 이제 보았죠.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의 십자가 의미를 신의 정의와 신의 사랑이란 이원성에 의해 매개된 일원적인 사랑이라고 이해한 우찌무라는 만약 신의 정의의 진노가 없어지면 신의 사랑만 남는 일원주의가 되어버리고 이것은 실질적으로는 기독교 신앙의 폐기를 의미한다고 생각했다. 여기에서 그는 십자가를 신의 사랑으로만 보려는 신신학적 속죄 이해를 반박하기 위해서 이 책을 쓴 거죠. 신신학은 악을 부분적 혹은 선의 변체로 보고 그 실제를 인정하지 않으나 죄는 단순한 병적 의식의 몽상이 아니라 사실 중의 사실이라고 주장한다. 또한 죄의 실제를 부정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대속을 부정하는 신학의 십자가 이해는, 신신학의 십자가 이해는 하나님의 자비에만 주목하고 형벌을 말하지 않는 것으로 이것은 십자가의 의미를 훼손시킨다고 보았죠. 정의가 없는 하나님의 사랑은 참사랑이 아니다라고 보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그는 죄의 실제성과 구원에 있어서 인간의 무자격성, 그리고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의 이원성에 매개된 이론적 사랑이 승인되지 않을 때 속죄론의 진리는 심각하게 훼손된다고 보았다. 우찌무라가 기독교의 신을 사랑의 신으로만 이해하는 것을 얼마나 격렬히 부정했는지는 그의 애제자 후지이 다케시와의 속죄론 논쟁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되었다. 제자 후지이는 성서 연구라는 이제 책에서 단순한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이제 기고를 했는데요. 우찌무라는 후지이의 원고를 보고 경악한 나머지 이것은 내가 가르친 복음이 아니다라며 후지이에게 삭제를 요구했다고 해요. 후지이 논문의 요점은 대형 대벌론을 부정했다. 속죄론을 부정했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명백한 오류라고 이제 우찌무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신의 벌로 해석하는 이러한 대형 대벌의 구약적 속죄론은 바울 사상과는 다르다고 주장했다. 이제 그 로마서의 핵심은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나타난 신의 사랑을 믿음에 의거한다는 것으로, 바울은 신의 사랑만 논하고 있지 신의 분노나 벌의 개념은 어디에도 없다고 이제 그 우찌무라의 제자인 후지이가 이제 이렇게 쓴 거죠. 그래서 이제 신의 정의라면 죄를 구속하는 벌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쉬우나 신의 정의는 신이 우리들을 자녀로서 받아주는 것, 요렇게 이제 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만 있는 거죠. 하나님의 공의가 없고 하나님의 사랑만 있는 이런 이제 신신학적 입장으로 그거를 이제 글을 쓰면서 자기가 이제 우찌무라의 제자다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 우찌무라는 이거에 대해서 이제 반박을 하면서 구안록을 이제 쓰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똑같이 있었던 거예요. 이런 일들이. 그래서 이제 우찌무라의 속죄 신앙의 두 번째 특징은 그가 구원에서 인간의 전적인 무자격성과 신의 절대적인 주권을 강조했고, 죄인인 인류와 신의 화해는 인간의 회개에 의해 성립하지 않았다. 이런 부분을 거의 그러니까 이 일치된 생명은요, 보면 비슷해요. 간증을 읽어보면, 간증을 듣거나 읽어보면, 아, 이 일치된 생명이구나, 형제구나 하는 게 느껴지거든요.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신의 속죄 체험에 근거해 개인에게 속죄 체험을 원체험으로 하여 신의 은혜의 객관성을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 자기가 이제 체험이 되면 이게 신의 은혜를 입게 된다는 거죠. 말이 좀 어렵기는 한데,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신앙, 도덕, 그러니까 도덕이 끝나, 요것도 이제 요걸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남을 가장 이롭게 하면서 나를 가장 이롭게 하는 길, 이게 이제 기독교라고 봤고요. 그리스도의 속죄는 의를 사모하는 이의 휴식처이지 악인의 은신처가 아니다. 그는 속죄는 도덕의 궁극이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도덕이 끝나는 지점이 신앙이 시작되는 곳이다. 신앙은 도덕 위에 있다. 도덕의 정수를 신앙이라고 결론을 지었고요. 신의 은총에 의한 구원으로서 타율과 자율이 균형을 이루고 있는 것이 우찌무라의 속죄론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죠. 우찌무라의 속죄론은 과도한 합리주의적 시대 정신에 매몰되지 않으면서도 미신적 목매주의에 빠지지 않고 정통적 기독교의 속죄론의 진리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찌무라 간조는 1861년부터 1930년까지 이렇게 사셨고, 김교신, 우리나라의 김교신, 장기려 박사 이런 분들한테 이제 영향을 미쳤고요. 그리고 이제 도쿄에서 별세하시게 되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김교신, 장기려 박사 이제 그 계보를 잇는 모임이 종들의 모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분들을 만나서 그 교회가 무엇인지를 아냐 이러면서 이제 우찌무라 간조를 읽게 됐거든요. 근데 이거는 무교회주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참다운 교회를 찾고 있는 그런 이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거를 경험을 해봤거든요. 우찌무라 간조는 그 형제들과 모임을 가지면서 그거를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런 건물 교회나 교파, 종파 그런 교회를 갈 수가 없었죠. 이 사람은 진짜 참다운 교회를 찾고자 그렇게 살았던 그런 이제 그리스도인 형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치무라 간조의 구안록을 7번째 시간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